여러분들 주술회전이라는 만화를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십팔 년 주간소년점프로 첫 연재를 시작한 어반 판타지물의 일본 만화로 이천이십 년 연간 오리콘 차트 오 위를 차지하며 인기작 반열에 올랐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초반 발행부수 이백십오만 부를 기록하며 원피스 다음으로 가장 높은 단권 판매량을 기록한 점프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애니메이션은 이천이십삼 년 세계에서 가장 수요가 많은 애니메이션 기네스 신기록을 기록할 정도로 전세계에 엄청난 사랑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 만화가 이번에는 모바일 게임으로 탄생을 하였습니다. 바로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가 십일월 칠일 구글과 앱스토어로 정식 출시했는데요. 일본 게임사 순잽이 개발하는 RPG 모바일 게임으로 원작의 애니메이션 제작사 및 원작 가수가 오에스티에 참여한 주술회전의 첫 공식 라이선스를 받은 게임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선출시한 일본에서는 출시 이 주 만에 무려 삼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게 됐는데요. 이번에는 글로벌 사전 예약 천만 명을 돌파하며 전세계 흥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게임이길래 일본에서 그토록 열광을 하였는지 간단하게 게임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스토리인데요. 많은 사람을 도와주라는 할아버지의 유언을 들은 주인공 이타도리는 어느 날 저주에 습격당한 친구를 구하기 위해 특급 주물 양면 스쿠나의 손가락을 먹고 저주에 걸리게 됩니다. 하지만 저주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이타도리는 죽음 대신 모든 양면 스쿠나의 손가락을 먹어야 한다는 운명을 짊어지게 되는데요. 스토리는 단순히 애니메이션의 장면을 대체한 것이 아닌 라이브 투디 캐릭터들로 새롭게 구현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배경과 캐릭터들의 디자인을 보면 원작 구현을 충실하게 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캐릭터들의 감정 표현 및 다양한 주술 동작까지 표현을 하여 애니메이션 못지않는 생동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중요한 장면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 전환으로 몰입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으로 처음 주술회전을 입문해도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인데요. 이 특유의 유머 코드도 굉장히 잘 살렸더군요. 저도 넷플릭스로 애니메이션을 전부 시청했지만 딱 핵심 줄거리만 짚어져서 더욱 몰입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인게임 전투도 고증이 상당히 뛰어났습니다. 게임 초반 주술학교 동급생으로 만나는 동료들 두 명과 함께 원작에 등장하는 여러 주문들과 턴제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전투는 기본 공격과 주술 스킬이 존재하며 보라색 게이지를 모아 강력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치 애니메이션의 전투 장면을 보는 듯한 퀄리티가 뛰어난 연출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펀치가 주력인 이타도리부터 소환이 주특기인 후시구로, 저주의 못을 던지는 쿠기사키 등 원작 캐릭터들의 특징을 살린 여러 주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필살기 장면은 화려한 연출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고조 사토루의 저 술식은 화끈한 연출 장면을 선보이고 있네요. 거기에 필살기를 연계하는 장면까지 애니를 원작으로 한 모바일 게임 중 가장 높은 비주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캐릭터들은 캐릭터 뽑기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주인공 이타도리의 픽업 뽑기가 존재하네요. 어디 한번 연출을 확인해볼까요? 이 뽑기 연출도 퀄리티가 좋은데요? 아, 이거 동료를 찾는 연출인가 보네. 방금 에스에스알 같은데?
かけられるわ。
오, 에스에스알 이타도리 유지. 뭐야, 스알이 또 나왔어?
どうやら俺たちは親友のようだな。
이 십 회 뽑기 한 방에 두 개의 에스에스알을 획득했네요. 이거 확률이 몇이야? 아, 이거 스알 총 확률이 이 점 오 퍼센트구나. 이 타게임보다는 확실히 확률이 높죠. 특히 step up 뽑기를 통해 원하는 캐릭터를 확정 뽑기할 수 있는 것은 소과금 유저들에게는 만족할 만한 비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캐릭터는 컨텐츠 보상으로 얻은 수련회 등을 사용하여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주물을 모아 레벨업 한계를 돌파하거나 같은 캐릭터의 조각을 모아 각성하는 등 여러 성장 요소가 존재합니다. 또 회상 잔재라는 장착 스킬이 존재했는데요. 앞서 캐릭터 뽑기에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회상의 잔재를 얻을 수 있고 이것을 한 개 장착하여 스킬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저렇게 필름으로 연출한 것이 스킬을 발동하는 장면이더군요. 회상의 잔재 역시 성장 아이템을 사용하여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같은 회상의 잔재를 소모하여 상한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다양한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스토리 이벤트는 오리지널 스토리를 해제하는 서브 컨텐츠로 강적을 물리치고 토벌증을 모아 회상의 잔재를 포함한 성장 소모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 이벤트도 풀 더빙으로 되어 있어서 스토리를 보는 재미도 있더군요. 또 캐릭터들의 그레이드 강화에 사용되는 주물은 주물 수집 컨텐츠로 얻을 수 있으며 각종 강화에 필요한 아이템들은 강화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등 해금하지 못한 컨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를 간단하게 플레이해보았는데요. 애니메이션을 뚫고 나온 듯한 고증이 뛰어난 그래픽은 퀄리티가 뛰어난 높은 비주얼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다양한 캐릭터를 조합한 화려한 액션 연출은 시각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원작을 몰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스토리 구성은 이 게임을 통해 주술회전에 입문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게임도 쉽고 간단해서 남녀노소 가볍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현재 글로벌 천만 사전 예약 보상으로 에스에스알 캐릭터 확정 뽑기 티켓을 얻을 수 있으며 출석 이벤트를 포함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 공식 카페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고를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주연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感情サイレンを気まぐれな相槌など交わす言葉もないけど、この身が焼けても守るものを知って、思いも声も言葉もなくした感情さえ巡って巡って正気つないできて後悔を重ねた頭蓋のようにしたい君だけ思い焦がれては恋願うように空を切って。